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읽어볼게요. 모세가 이드로의 양떼를 돌보고 있던 때의 일입니다. 이드로는 미디안의 제사장이며 모세의 장인입니다. 모세는 광야의 서쪽으로 양떼를 몰고 갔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산인 호렙산에 이르렀습니다. 그곳에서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의 불꽃 속에서 모세에게 나타났습니다. 그 나무는 불붙고 있었지만 타서 없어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가까이 가서 이 이상한 일을 살펴보아야 하겠다. 어떻게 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타지 않을 수 있을까? 하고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가 그 나무를 살펴보려고 올라오는 모습을 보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나무 사이에서 모세야, 모세야 하며 그를 부르셨습니다. 모세는 제가 여기에 있습니다 하고 대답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더 가까이 오지 마라. 네 신발을 벗어라. 너는 지금 거룩한 땅 위에 서 있느니라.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다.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 모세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두려워서 얼굴을 가렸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내 백성이 이집트에서 고통당하고 있는 것을 보았고 또 이집트의 노예 감독들이 내 백성을 때릴 때에 그들이 울부짖는 소리를 들었다. 나는 그들이 얼마나 괴로워하는지를 알고 있다. 나는 그들을 이집트 사람들에게서 구해주려고 내려왔다. 나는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해내고 그들을 넓고도 좋은 땅으로 인도하여 갈 것이다. 그곳은 젖과 꿀이 넘쳐 흐를 만큼 비옥한 땅이며 가나안 사람, 헷 사람, 아모리 사람, 브리스 사람, 히위 사람, 그리고 여부스 사람들의 땅이다. 나는 이스라엘 백성의 울부짖는 소리를 들었고 이집트 사람들이 그들을 괴롭히는 것을 보았다.
그래서 나는 지금 너를 파라오에게 보내려 하니 가거라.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집트에서 인도해 내어라. 그러자 모세가 하나님께 말했습니다. 제가 누구인데 그런 일을 합니까? 어찌하여 제가 파라오에게 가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해 내야 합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 네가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해 낸 후 너희 모두는 이 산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될 것인데 이것이 너를 보내는 증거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너의 신발을 벗으라 입니다. 여러분, 이 신발이 어때 보이세요? 매우 예쁘고 좋아 보이는 아기 신발이에요. 아, 이런 신발 한번 신어보고 싶지 않아요? 한번 신어볼까요? 어? 뭐가 잘못되었을까요? 이 어린이는 발에 맞지 않는 신발을 신고 있어요. 아무리 좋아 보이고 비싼 신발이라도 이런 신발을 신고 걷는다면 어리석은 사람이겠죠? 차라리 신발을 벗고 맨발로 가는 게 더 나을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도 이처럼 맞지 않은 신발을 신고 다니는 어리석은 일을 할 때가 있어요. 이게 무슨 뜻인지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모세는 애굽의 왕자로 자랐어요. 그래서 그는 자신이 굉장히 대단한 사람인 줄 알았어요. 모세는 같은 민족을 도와주고 싶어서 하나님께 묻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사람을 죽이게 되었어요. 살인자가 되어서 도망자가 된 모세는 광야에서 오랫동안 양을 치는 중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준비를 하게 되었어요. 어느 날 양을 몰고 호렙산에 이르렀을 때에 한 떨기나무에 불이 붙은 것을 보게 되었어요. 그런데 이상한 것은 불이 붙었는데도 그 나무는 타서 없어지지 않는 것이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모세를 만나려고 찾아오신 것이었기 때문이에요. 모세는 불이 붙은 나무가 타지 않는 이유를 알고 싶어서 떨기나무 가까이로 갔어요. 그때 모세야, 네가 서 있는 땅은 거룩하니 신발을 벗으라 하고 말씀하시는 음성이 들렸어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모세는 얼른 신발을 벗어서 내려놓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어요.
엎드려 있는 모세를 향해서 하나님은 이집트에서 노예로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출하라는 새로운 일을 맡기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능력이나 지식, 재물, 외모 등 세상의 신발을 자랑하는 사람을 사용하지 않으세요. 세상의 신발을 벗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을 사용하세요. 오늘의 말씀에서 저와 여러분이 기억해야 할 두 가지가 있어요. 자, 첫째, 하나님께 가까이 가기 위해서는 신발을 벗어야 해요. 신발을 벗는다는 게 무슨 뜻일까요? 모세가 왕자였을 때 그는 부유하고 힘이 있었지만 자기만 옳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런 모세를 사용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모세가 자신의 신발을 벗을 준비가 될 때까지 기다리셨어요. 이처럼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는 자신의 신발을 벗어야 해요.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신발이 무엇인지 이제 아시겠어요? 여기서 말하는 신발은 우리가 신는 신발, 그런 신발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 하나님과 반대되는 세상적인 생각과 행동, 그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두 번째는 하나님은 준비된 사람에게 새로운 역사를 맡기세요. 하나님은 왕자가 아닌 양치기 모세를 사용하셨어요. 왜냐하면 양치기 모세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준비가 되어 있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그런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구출하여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는 새로운 역사를 맡기셨답니다. 모세가 자신의 신발을 벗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준비를 했던 것처럼, 즉 모세가 자신의 생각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준비를 했었던 것처럼 우리도 지금부터 준비해야 해요. 여러분, 여러분이 아직 벗지 못한 여러분의 신발은 무엇인가요? 우리는 어떤 준비를 해야 할까요? 자기 뜻대로 하려고 고집 피우지 않는 것, 말씀 읽는 것을 미루지 않는 것, 이런 모든 것들을 벗어버리는 것, 그것이 바로 신발을 벗는 거예요. 우리 이 시간 여러분들이 스스로 여러분들이 벗어야 하는 신발, 여러분 스스로가 생각한 그 벗어버려야 할 자신의 신발을 벗고 하나님께 가까이 가서 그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래요. 하나님은 준비된 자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를 만드세요. 여러분 모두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가는 하나님의 위대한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믿음으로 한번 큰 소리로 외쳐볼게요. 어, 전사님이 지금 눈에 보이지 않지만 누가 누가 말하고 있는지 누가 누가 말하지 않고 있는지 다 알아낼 거예요. 자, 우리 큰 소리로 한번 외쳐볼게요. 내 자신의 신발을 벗겠습니다.
준비된 자가 되겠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가겠습니다. 자, 우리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시작! 내 자신의 신발을 벗겠습니다. 준비된 자가 되겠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가겠습니다. 아멘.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면서 때로는 우리의 생각과 고집을 내려놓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모세가 왕자였을 때는 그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그의 생각대로 행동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왕자 되었을 때가 아니라 양치기 모세가 되었을 때에 비로소 자신의 생각을 내려놓아서 준비된 자가 되었을 때에 모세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큰 일을 이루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우리의 생각과 고집, 우리가 벗어버려야 할 신발이 무엇인지 잘 생각하여서 우리가 벗어버려야 할 신발을 다 벗어버리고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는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